자, 그럼 반대로 탁구공 같은 걸 넣었어. 그럼 자유물체도 그려봐라 라고 하면 중력, 부력 이렇게 그리겠지?
응, 응, 부력, 응,
그 얘는 알짜힘이 윗방향이니까 위로 가속할 거고 결과적으로 위로 뜰 거야.
응.
자, 어디까지 떠?
물 위까지.
여기?
거기보다 좀 더 잠길 것 같은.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어, 그런 느낌으로.
자, 이때 자유물체도는 어떨 것 같아?
어,
이거랑 비교해야 돼. 이 자유물체도랑 비교해서 그려야 돼.
중력이 있지, 일단.
어, 중력은 요거랑 비교하면 어떻게 그려야 돼?
이거랑 비교하면 똑같이.
음, 부력은 이거랑 비교하면
저거랑 비교하면 부력이 줄어들지.
결과적으로 얼만큼이야?
중력 정도로 줄어들겠지.
얘랑 같은 크기여야 이 상태에 머물러 있을 수 있는 거지.
응, 그치. 가속하지 않아.
그럼 부력이 줄었네?
응.
왜?
일단 수심이, 아, 아니야. 이건 상관없어.
좋아.
그 물이랑 닿는 면적이 줄었어.
원래는 요만큼이 다 있었는데 지금은 요만큼만 다 있어서 그렇게 오해하기 쉬운데
응, 응. 어,
자, 이제 부력의 크기라는 주제로 된 거지. 부력의 방향은 중력 반대 방향이야.
음,
위라는 표현보다 이게 더 세련된 표현이야.
맞아.
왜냐면 결국에 이게 중력 때문에 하는 압력이 생기는 거고, 그랬을 때 중력 방향으로 갈수록 압력이 세지고 중력 반대 방향일수록 압력이 약해서 결과적으로 윗방향인 거라서 중력 반대 방향인 것이 더 좋은 표현이고, 부력의 크기는 닿는 면적이 많을수록이 아니고 잠긴 부피가 클수록 커져.
음, 뭐가 아니고?
닿는 면적이 클수록이 아니고 그 물에 잠긴 부피가 얼마나 크냐.
아, 면적이 아니라, 그러니까 3차원의 개념이다. 오케이.
그리고 또 하나 영향을 주는 요소가 있는데 유체 밀도가
갈수록 부력이 커.
아, 그러니까 공기에 탁구공이 담겨 있어도 부력은 작용하지.
오케이. 공기에,
공기도 유체란 말이야.
몰랐어.
<laughs> 공기도 유체. 물에 담겨 있어도 부력이 작용한단 말이야.
유체. 음,
또는 꿀에 담겨 있어도 부력이 작용한단 말이야.
음,
근데 셋 중에 부력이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경우는 여기 꿀.
굴이라고?
왜냐면 이 유체 밀도가 크니까.
음,
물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정도고 공기에서는 진짜 미미하지. 그러니까 딱히 탁구공을 여기 뒀다고 해서 탁구공이 떠오르진 않잖아. 공기 부력이 작용하고 있음에도 너무 작다고. 뭐에 비해서?
아니지.
지금 뭐랑 비교해야 되지? 지금 우리 관심사는 탁구공이 어떻게 되냐가 우리 관심사잖아.
음. 아, 중력?
중력과 비교를 하는 거지. 그게 우리 관심사잖아. 얘가 그래서 뭐 뜨냐 안 뜨냐 어떻게 되냐 이게 관심사잖아.
음,
그 중력에 비해서 부력이 압도적으로 작아서 부력은 지금 고려할 가치도 없다라는 거지.
음,
근데 만약에 지금 내가 여기 둔 게 탁구공이 아니고 헬륨 풍선이야.
음,
그럼 이제 부력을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지.
음,
헬륨 풍선의 중력은 더 작거든. 그 헬륨이 해봤자 얼마나 무겁겠어.
그치.
그 풍선이 껍데기 무게나 고려하는 거지. 헬륨의 무게는 엄청 작잖아.
음,
그때는 아, 공기 중에서 작용하는 부력은 작으니까 무시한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지.
음,
헬륨 풍선의 무게에 비하면 부력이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커서 헬륨 풍선은 뜨잖아.
음,
이 두 가지에 의존하는데
그거는 방금 무게 얘기를 했잖아.
부력의 크기는 무게와 유관한가, 무관한가?
음, 3번에 무게 얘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떨 것 같아? 왜?
생각을 좀 정리해볼게. 상관없어. 중력이 다를 뿐이야.
음.
어,
그래서 부력까지 합산해서 생각했을 때 물체의 운동이 어떻게 되냐가 달라질 뿐이지 중력이 크냐 작냐는 부력이 큰지 작은지에는 영향을
그치. 질량이 크면 중력이 커져.
주지 않아.
맞아. 부력엔 영향을 주지 않는 거야. 부력은 그대로야.
음.
오케이.
부력은 얘가 어떤 유체에 잠겨 있느냐에 영향을 받고 그 안에 잠긴 사이즈가 얼마나 크냐에 영향을 받는다.
그럼 질문, 질문. 꿀에 넣었을 때 탁구공이 가장 빠르게 이렇게 띠용 하고 올라오는 거야.
어. 아, 그렇게 말할 수는 없어. 왜냐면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유체 속을 뚫고 지나갈 때는 저항력도 고려를 해줘야 되는데 꿀은 또 그럴 것 같잖아.
음, 저항이. 오케이, 오케이.
꾸덕 해가지고 저항이 그래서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음, 이 두 가지 사실을 수학적으로 유도해 볼 거야.
거셀 것 같다. 음, 음,
그러니까 좀 오랜만에 좀 빡센 작업이 될 거야. 그 우리 지구에서 막 뭐 잘라서 막 했던 거 기억나? 막 삼각비 나오고 사인 코사인 이런 거 나오고 기억나? 뭐 그때처럼 약간 수학적인 하지만 뭐 그냥 산수지 산수. 중학교 수준의 산수를 써서 이 두 가지 사실을 유도해 볼 건데 그냥 뭐 이렇다더라라고 알고 있는 거랑 수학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알고 있는 거랑 굉장히 또 큰 차이기 때문에 그래서 근심이 가득하네.
음.
아무튼 다음 시간에는 좀 수학을 해볼 거야.
오케이. 이것도 되게 중요하겠다. 똑같은 이렇게 생긴 물체라도 이렇게 넣냐, 이렇게 넣냐 하면 얘가 더 부력이 크겠다, 그치?
음, 그게 그렇지 않다는 것도 다음 시간에 수학적인 논증을 하고 나면 알게 될 거야.
그렇지 않아?
자, 이거에 의하면 이 방향으로 놓나 이 방향으로 놓나 잠긴 부피는 똑같잖아.
결국 그 부력이라는 거는 위쪽 수압과 아래 수압의 차이 때문에 생기는 거 아니야?
응, 맞아.
윗방향의 부력은.
거기엔 틀린 말이 없어 지금.
그러면, 음,
하지만 여기는 요런 수압을 요런 수압을 큰 면적이 받고 있고 여기는 수압차가 크지만 그 압력 차이를 실제로 적용받는 면적이 작잖아.
음흠, 음.
결과적으로 똑같아. 결국에 잠긴 부피가 중요해.
좋아. 다음 시간에.
그래서 중요한 거지. 수학적인 논증을 해보는 것이 이 현상을 정확하게 곡해하지 않고 해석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작업.
알겠어. 열심히 해볼게.
열심히는 할 필요 없고 지쳐나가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
그, 선생님이 먼저 지쳐나가 떨어지면 어떡해.
그러지만 않으면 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우리가.
<laughs> 오케이.
끝.
끝.